그러니까 차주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지. 이제 아니, 아, 이제 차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새 차를 샀는데.
온라인에서 최근에 그 게시글 뭐 이런 데서 본 그런 뭐 사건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건데, 이제 테슬라 차량이 탁송 중에 사고가 나가지고 이제 차를 구매한 그 차주와 그쪽 뭐 판매자 간에 이 이해 충돌이 상당히 뭐 있더라고.
음, 음,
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풀어가야 되나? 그거 한번 좀 물어보고 싶었어.
음. 나도 이 사건 봤는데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테슬라 신차, 우리가 뭐 차를 새로 사면은 이제 그 차를 <laughs> 운전해서 갖다 주지 않고 이제 탁송이 이걸 쭉 갖고 올라온 다음에 어떤 뭐 최단 거리로 이제 직접 운전하는 건 최대한 지양하잖아. 지방에서 이게 그 항구에서 쭉 이제 탁송업체를 통해서 이제 올라오는데, 뭐 어떤 상황에서든 간에 이제 실제로 최종적으로 차를 받아본 그 차주가 봤을 때 그 이제 범퍼 부분하고 뒤에 이제 브레이크 등 자체가 이제 많이 손상된 그런 상황이었던 거야. 그런 상황이었어서 이제 탁송업체하고 테슬라 이제 양쪽에 문의를 했는데, 뭐 탁송업체는 계속해서 이제 테슬라 쪽으로 얘기해서 이걸 뭐 해결하시던지 하시라고 계속 이제 테슬라 쪽으로 미루고, 테슬라 쪽에서는 이게 뭐 어떻게 사고가 발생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도 안 해주고, 뭐 이렇게 보상해드리면 되나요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뭐 보상 얘기는 하고 있고, 그러니까 차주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지. 이제 아니, 아, 이제 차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새 차를 샀는데 이게 뭐 나는 이거 도대체 어떻게 사고가 난 건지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뭐 서로 미루는 것 같기도 하고, 이제 그런 내용을 이제 뉴스에서 좀 봤는데, 이거는 좀 이제 나눠서 생각해야 될 것 같다. 이제 탁송업체하고 이제 테슬라를 둘을 이제 분리를 해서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도급 계약하고 위탁 계약, 이제 위임 계약인데 이 차이를 좀 알아야 되는데, 도급 계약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공사나 이런 게 있잖아. 도급 계약은 그 목적 자체가 일의 완성이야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집 건축을 도급을 줬다면 중요한 거는 집을 뭐 어떻게 짓던 그 집을 완성시키는 거야. 결과물을 내는 거. 이게 도급 계약인 거고, 위탁 계약은 일을 중간에 어떤 결과물을 내는 것보다 일의 어떤 결과, 노력을 투입하는 거, 이런 거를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위탁 계약이야. 그게 바로 그 중에 하나가 탁송 계약이거든요. 탁송 계약은 기본적으로 어떤 그 운반 수단을 이용해서 이 사람이 뭐 이제 그 노력을 들여서 이제 차를 산 사람, 차주한테 이걸 운반하는 그 과정, 그거 자체를 중요시 여기는 바로 그거 자체를 위임하는 거. 그러니까 이거를 원칙적으로 테슬라가 해야겠지만 그거 자체, 그 운반하는 노력, 그걸 위임하는 게 바로 위임 계약인 거고, 그게 그 위임 계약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위탁 탁송 계약이거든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차이가, 도급계약은 아까 얘기했듯이 완성이 중요하다 그랬잖아. 위임계약은 그 중간에 어떤 행위가 중요해. 그렇기 때문에 탁송업체 입장에서는 내가 이거를 운반해 준 행위, 그 행위를 최대한 그 선관주의 의무라고 하는데, 당연히 운반을 잘 해야지. 운반을 막 이상하게 뭐 운반 과정에서 뭐 예를 들어 뭐 안전조치도 안 했다거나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만 운반을 어쨌든 자기가 최소한 안전조치를 해갖고 운반하는 행위를 했다고 한다면 위임인, 그러니까 테슬라에 대한 의무는 기본적으로 다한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자꾸 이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걸 거야. 아마 차주한테, 아 나는 저 안전하게 잘 해가지고 운반 잘 했으니까, 쉽게 얘기해서 선관주의 의무, 내가 수탁자로서 의무 다 했으니까 나머지 테슬라에 문의하세요 하는 거야. 그거 왜 그러냐? 결국에는 탁송업체에서 어떤 의무를 다했다고 한다면 그게 부서진 거, 파손된 부분에 대한 결과물에 대한 책임, 그거는 테슬라가 지는 게 맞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자꾸 테슬라한테 문의하세요, 문의하세요 하는데, 테슬라 입장에서 왜 자꾸 뭐 이런 보상이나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냐 하면, 이게 결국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탁송업체가 운반 중에 뭐 부주의해서 사고가 났는지 아니면 애초부터 뭐가 문제가 있어서 이 부분 탁송업체하고의 책임 소재, 이거를 따지는 게 바로 사고의 경위일 거 아니야. 테슬라 입장에서는 지금 이 부분을 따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번거로운 거야. 그냥 야 이거는 탁송업체랑 나랑의 해결해야 될 위임계약 사이에 이걸 문제인데 왜 자꾸 차주분께서 이거를 따지고 드시냐. 차주분은 근데 궁금하긴 하지. 근데 법적으로는 사실 그런 문제가 있어서 테슬라 쪽에서는 아니 그냥 제가 보상만 해드리면 되잖아요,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. 사실 복잡한 법인데 이 계약 관계가 사실 그렇게 돼 있어서 그런 거야. 근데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. 차주 입장에서는 내가 신차를 샀으면 최소한 알 권리는 있다고 생각해. 이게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. 정말 처음부터 막말로 진짜 미국에서 들어올 때부터 사고가 문제가 있었을 경우 수도 있고, 아니면 탁송업체가 잘못했을 경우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가에 대해서는 알 권리 측면에서 충분히 설명을 해줘야 된다 생각하고, 설사 테슬라 입장에서 탁송업체 잘못이 있다 하면 테슬라가 결과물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고, 그 나머지 탁송업체에 대한 문제는 탁송업체와 테슬라 사이에서 구상권을 행사하면 되거든. 아니 당신 내가 100만 원 보상해줬는데 내가 볼 때 50만 원 탁송업체 책임이니까 당신이 책임지세요. 이걸 구상권이라고 하거든. 법적으로 그렇게 하면 되는데 테슬라 쪽에서 무성의하게 뭐 저는 그냥 보상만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, 이러면 차주 입장에서는 사실 새로 차 산 사람은 좀 어떻게 보면 알 권리를 침해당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마음도 상할 수도 있고, 소비자 보호 측면에서 말이야. 그런 측면에서는 나는 이런 어떤 사고 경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테슬라 쪽에서 충분히 소명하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.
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새 차를 샀는데 당연히 뭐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되고, 문제가 있었으면 거기에 대해서 그 예를 들면 이제 항상 그렇잖아요. 뭐 사고가 나면은 그래도 상대가 어떻게 좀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마음이 달라질 텐데 그 부분이 좀 불만족스럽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.
그렇지. 맞아.